유재석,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아내 나경은 감사, 백종원 공로상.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의 주인공은 국민 엠씨 유재석이었다. 런닝맨으로 이천십오 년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트로피를 거머쥔 지 사 년 만이다. 유재석은 이십팔 일 서울 상암동 에스비에스 프리즘센터에서 열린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대상 수상 후 런닝맨이 내년에 십 주년을 맞는다며 만약 대상을 수상하면 런닝맨 멤버들과 함께 받고 싶다고 했는데 혼자 이런 큰 상을 받게 돼 미안하고 고맙다고 밝혔다. 부모님과 장인 장모님, 아들 지호, 사랑하는 아내 나경은 씨에게 감사하다. 십 년 동안 함께 해준 멤버들과 아껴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요즘 버라이어티가 예능 쪽에서 자리를 잃어가는 게 사실이다. 꿋꿋이 우리 길을 걷고 있는데 제작진과 수많은 게스트들에게도 감사하다. 많은 게스트들 중 올해 세상을 떠난 가수 구하라 씨와 설리 씨 생각이 많이 난다. 나에게 많은 숙제가 있는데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날 런닝맨은 칠관왕의 영예를 안았다. 가수 김종국과 개그맨 양세찬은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받았으며 이광수와 하하는 에스엔에스 스타상과 엔터테이너상을 차지했다. 런닝맨 멤버들은 다 함께 글로벌 프로그상의 기쁨도 누렸다. 유재석은 요즘 평범한 일상이 정말 소중하다면서 나의 소중한 하루 그리고 일주일, 일 년을 만들어준 수많은 분들에게 감사하다. 런닝맨을 통해 많은 예능인들이 탄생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했다. 유재석을 비롯해 백종원의 골목식당의 백종원, 런닝맨의 김종국, 미운 우리 새끼의 신동엽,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의 김구라, 서장훈, 정글의 법칙의 김병만, 집사부 일제의 이승기 등이 대상을 두고 경합했다.
특히 외식 사업가 백종원이 가장 강력한 대상 후보로 꼽혔지만 공로상으로 아쉬움을 달랬다. 백종원은 받을 자격이 되는지 모르겠다. 나 말고도 금년에 많은 분들이 웃음을 주려고 노력했는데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겠다. 시청자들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일을 할 것이라며 골목 식당과 만남의 광장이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건 줄을 서고 식사를 맛있게 해준 분들 덕분이다. 지방 등 어디든 계속 찾아주고 응원해주는 손님분들 정말 감사하고 책임감을 느낀다. 골목에서 고생하는 자영업자, 농어민 분들 힘내시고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했다. 백종원의 골목 식당은 사관왕에 올랐다. 엠씨 김성주와 정인선은 최우수상, 신인상을 안았고 팀으로 최우수 프로그램상도 차지했다. 작년 대상 수상자인 이승기는 프로듀서상으로 만족했다. 집사부 일최는 베스트 팀워크상을 비롯해 우수상, 에스엔에스 스타상도 수상했다. 내년부터 탤런트 신성록이 새 멤버로 합류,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승기는 기쁜 소식이 있다. 새해부터 새로운 멤버와 함께 한다며 처음부터 잘 어우러져서 기대해도 좋다. 신상승 형제로 더 좋은 팀워크를 보여주겠다고 밝혔다.